나 오늘 오림의 흔적 아직 안 했다. 도건이에게 살짝 좀 양보해 주실 분. 어, 어, 카톡이 많이 왔네요. 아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차례대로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다 할 거야. 제가 뭐 잘하진 못합니다.
계정 열두 개라 오림 하느라 뒤질 거 같은데 대리하실래요?
아니, 형 미안해. 그거는 못하겠어 내가. 일단은 두 판 해봐갖고 뭐 다 해보진 못했어. 근데 세마가 좀 난 좋은 것 같던데. 자, 일단 오림의 흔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근데 잘은 못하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피드백 부탁드려요. 본주님 이거 다이아 아이템 할까요? 다 쓰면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십 다이아 잘 한번 해볼게요 형님. 뭐 이건 다 똑같겠지 뭐. 돌아다니면서 상자 혹시 있나 없나? 나는 엑스칼리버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은 일 번, 이 번, 삼 번. 경험치 증가라고? 아, 경험치 증가가 맞아요? 에볼이 맞아? 아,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럼 여러분들 에볼 에볼 오케이 오케이. 에볼이 진짜 막 미쳤 막 에볼하라고 그러는데? 윈드커터가 있어가지고 광역을 하나 좀 갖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에볼이 맞다 그러네. 어, 읽어볼게. 자, 스킬 데미지 증가 에볼, 전이성 연쇄번개, 대상과 주변을 공격하는 강력한 도끼를 투척한다. 체라 에볼이라고? 어, 일단 말 들어볼게. 이거 맞다고? 아니 광역기 없어도 돼 형들? 어, 이거 내 뇌지컬 구데기인가? <laughs> 나 이거 몹이 잘 안 잡히는데요? 아, 형들 자꾸 장난치지 말고. 자, 더블 라이트닝, 빛과 어둠의 이중 번개로 소환하여 대상에게 피해를 준다. 광역 스턴, 경험치 획득. 난 엑스칼리버. 에칼, 야, 일단 에칼 찍어볼게. 야, 더블이야? 아, 진짜 씨. 알았어, 더블 한번 찍어볼게. 어, 자, 레버. Poison Meteor, 맹독운석 소환하여 적에게 피해를 주고 중독시킨다. 이동속도 오 퍼센트 스킬 데미지 증가. 난 여기서 스킬 데미지 증가. 그죠? 삼 번. 오, 이건 내가 맞췄네. 오랜만에 뇌지컬 맞췄네요. 어, 보스 나왔다. 여러분들 이거 피지컬은 좀 어때? 나 지금 한 대도 안 맞았음. 자, 레버. 나 솔직히 뱀파이어리 터치. 어제 뱀파이어리 터치 하니까 진짜 많이 버텼거든? 어, 이거는 의견이 좀 많이 갈리네. 약간 좀 다 구려 보이기는 해. 근데 그나마 뱀파. 뱀파 갈게요. 어, 이거 피해복 개꿀이던데? 뱀파 쓰면서 피가 딱 차요. 이거 에볼 가요? 만렙 찍으라고 했기 때문에 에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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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자, 피가 지금 삼이일이죠? 삼백이십일 피. 이거 뱀파 쓰면은 피가 차요. 봐봐. 만피 됐어. 자, 여기 Static Field 안 할 거야. 더블 라이트닝 댐증 일 번. 오케이. 더블 한번 갈게요. 여기 맵이 좀 넓은 것 같아서 좀 쉬운 것 같은데, 이거. 스킬 쿨 타임 감소 어때? 삼 번 나는 맞지? 유튜브 형들 삼 번 맞지? 그지? 그래 그래 맞아. 삼 번 삼 번. 레버. 아! 이거 솔직히 어스제이. 어스제이를 한번 할게요. 어스제이. 어스제이 좀 진짜 괜찮아. 여러분들 한번 봐봐.
아, 조졌다 이거. 잠깐만! 나 길을 잘못 든 것 같아! 자, 스킬 쿨 타임 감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스킬 쿨 타임 갈게요. 일 번. 일 번 갑니다. 무빙으로 여기서 소환만 안 되면 갈 수 있어. 오케이, 좋았어. 야, 이거는 솔직히 데미지 증가 삼 번. 지금 데미지 증가 영 렙이거든요. 아, 이 번 찍으라고? 오케이 오케이. 이 번, 이 번. 오케이, 이 번. 알았어. 가르침을 배웠어. 경험치 증가. 자, 더블 라이트닝 일 번. 어때요? 여러분들이 말했던 가르침 경험치 그대로 받아갖고 지금 현재 내 판단 일 번.
슈퍼채팅 추천. 공격 스킬을 최우선적으로 오 렙 찍어서 광역화 해주는 게 제일 좋음.
어, 그러니까 더블 라이트닝 지금 삼 렙으로 찍자고. 좋아 좋아. 배웠어. 일 번. 여기서 쫙! 그렇지, 잘 빠져나왔고. 좋아요. 십사 렙. 자, 제발. 아! 이면이 나오네. 쿨감? 오케이, 알았어. 쿨감. 깼어. 아, 진짜 최악이다. 이거 이번 레벨 십오 레벨은 진짜 최악인데? 일단 이 번 찍겠습니다. 어. 에볼 에볼! 무조건 에볼 맞지? 삼 렙. 벌써 스킬 투사체 증가입니다. 에볼 에볼. 하나 더. 윈드커터로 가죠. 데미지 증가. 고바 한번 가라고. 고바. 하긴 윈드커터 일 렙이라 약간 좀 고바 갈게. 고바. 약간 이제 생존율도 좀 올려야 돼. 몹이 너무 너무 쌓여서. 제발. 제발! 그렇지, 고바 터져주고 나이스! 이걸 쓸 때가 있다니까 고바가. 아씨. 아, 아까 그냥 고바 찍지 말고 커터 찍었으면은 윈드커터 이 렙인데. 아, 그냥 커터 찍을걸. 커터 필요 없어? 아, 늦었어 이미? 어스제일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스제일고. 일단 어스제일 찍을게요. 일단 몰라. 일단 이거 찍어. 조졌어 일단. 야! 어스제일 또 떴어! 야, 이거지! 죽으란 법은 없다고요! 자, 무빙에 좀 더 치중해 봅시다. 내가 또 일 밀리미터 무빙 잘한다고 내가. 엉, 엉, 고바야! 그렇지, 고바! 고바! 나이스! 고바로 살았어! 와! 끝이라뇨. 저를 뭘로 보시고, 어? 어? 잠깐만, 여기 스파이더맨 뭐야 이거. 맥스. 어스제일 진화. 거대한 거미줄을 소환하여 주변에 적을 묶는다. 에너지볼트 사 렙을 찍어? 아니면은 스파이더웹을 찍어? 마스터는 무조건 찍어야 된다고. 일단 이 번 한번 찍어볼게. 오, 뭐야? 아, 잠깐만. 아, 오호호! 오마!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조졌어 조졌어 조졌어. 고바 한 번만 더 터져줘. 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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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바. 그렇지, 고바 고바. 나이스. 살았다 살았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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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았다. 오호호호. 자, 삼십 초만 삼십 초만 삼십 초만. 야, 어, 잠깐만. 야, 이거 문제, 문제가 큰데.
이거? 잠깐만! 삼십 초만! 힘내 도건아! 야 근데 야 큰일 났어! 응 고바! 응 고바! 나이스! 나이스 고바! 나이스 고바! 자 십 초! 자 응 고바! 응 고바! 나이스 고바! <laughs> 고바 캐리! 끝잖아! 뇌지컬이 아직은 좀 딸리기 때문에 피지컬로 커버 치면 돼! 끝! 클리어. 이게 첫 내용. 본조님 어떠십니까? 성공 유무를 떠나서 재밌게 봤대. <laughs> 극적이긴 했어. 인정 여러분들? 어 나도 진짜 오른쪽 발가락 엄지발가락에 힘 막 시대로 주면서 으, 도망가야 돼. 고바 고바. 이게 오림이 재밌어요 여러분들 같이 하면. 자 다음 본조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은 전 세마 하겠습니다. 전 세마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삼 전 동안 세마만 했어. 아, 아 긴장된다. 아, 내가 봤을 때 이거 체라 일 번 맞지? 약간 Brutal Strain, 약간 저 아까 그 Earthquake 같은 느낌, 내 주변을 공격하는 걸로 좀 보이고. 아 파월이 시야를 방해한다고? 아 그 정도는 피지컬로 극복해야지 형님. 이거는 어쩔 수 없이 Brutal Strain 찍어야겠다. 약간 무빙에 자신감이 붙어서 Brutal Strain 좋아요. 아 이거구나. 아 주위에 도끼가 도는 게 아니구나. 저기 그 저것처럼. 어 괜찮은데 Brutal Strain? 근데 와 쿨 타임이 구대기네. 빨리 움직이면서 빨리 렙업해야 돼 이거. 아 이거 summon monster 마법. 솔직히 summon monster 중에서 마법 만렙 찍으면 개지린다던데? 그지 맞지? 파멸의 검 어때요? 일단 한번 써보자. 나 안 써봐가지고 스킬 쿨 타임은 아직 찍을 거 아닌 것 같고, summon 원거리는 내가 써봤는데 진짜 별로고. 어 이 번 뭐냐 이거 도대체. 어 이거야? 아 그 제가 쓰는 거구나. 암흑기사단장. 요거 윈드커터 박 삼 번 맞죠? 음. 자 이거 무조건 이 번 인정? 이 번 가겠습니다. 아 뭐 도끼 떨어지고 검 떨어지고 아주 난리구만. 그 윈드커터는 솔직히 데미지가 얼마 안 돼. 강력한 도끼랑 파멸검을 우리가 가져왔기 때문에 데미지 증가 오 퍼센트가 value가 좀 더 높아질 것 같아서 요거 저 삼 번 가겠습니다. 데미지. 이거 파멸의 검이지. 파멸의 검 좋다던데? 삼 번 오케이. 삼 번 go go. 아 이거 너무 골고루 찍는데. 그래도 Brutal Rain? 아 난 좀 삼 번이 끌리는데. 어 삼 번이 맞네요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그래서 삼 번 갑시다. 그러니까 지금 레벨 올릴 게 윈드커터나 파멸, summon 마법, 나머지 것들은 좀 다른 걸로 주력을 하자고. 너무 또 여기저기 찍으면 문제가 나중에 생길 수 있을 것 같아갖고. 약간 근데 운지컬을 우리가 또 운명도 개척해야 내가 돼야 되는 그런 부분도 좀 존재를 하긴 하는데, 이거 고바 어때요? 아 쿨감을 가라고요? 이거 쿨감 아닌데? 쿨감이 아니라 사 초간 무적인데? 아 어차피 쿨감을 찍어야 되니까 이거 꽉 채우면 안 된다고? 아 인정! 그러면은 삼 번 찍을게요. 데미지 증가랑 쿨감 필수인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 이거는 체라 찍어야겠죠? 자, summon 나왔네요. Summon. 이 렙 되면 뭐 나올까? 나 몰라. 이 렙 뭐 나오는지. 아, 블랙 위자드 나온다고? 얘 뭐 쓴? 와, 광역 쓰네? 타케랑 불위랑 둘 다 있는데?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블랙 위자드 그렇지. 몸빵 좀 해봐 친구야. 아니 스킬 좋구만. 지금 너무 좋네. 아니 얘가 다 잡는데요 여러분들? 난이도 너무 급하각인데? 블랙 위자드 개쩔음. 자 이제 렙업. 아씨, 이럴 거였으면 아까 고바 찍었어야 돼. 저는 획득 경험치 증가를 찍어서 렙업을 더 빨리 해서 leveling을, leveling에 치중하겠습니다. 나 자신을 믿고, 내 손가락을 믿고, 내 컨트롤을 믿고, 이것이 바로 까드롤. 그렇지. 이 정도로 밸런스 조절. 체라, 윈드커터, 파멸 둘 다 다 일 렙이거든 현재. 윈드커터, 윈드커터 괜찮아? 윈드커터 일단 찍을게요. 저도 윈드커터 느낌이 오네요. 아씨, 체라 찍을걸. 파멸이 검이나. 그럼 삼 렙 됐잖아. 나 파멸검 만렙 보고 싶어. 파멸검 찍을게. 자, 그러면 윈드커터 인정? 여기서는 제가 경험치 안 올릴게요. <laughs> 그래요. 삼 렙. 윈드커터 삼 렙. 관통입니다. 심지어. 방금 wizard 위치 별로 안 좋아서 일단 무빙으로 좀 뺄게요 여러분들. 원래 좀 몸빵 시켜야 되는데 알아서 잡거든요. 봐봐, 나 한 대도 안 맞고 이렇게 하잖아. 그리고 wizard한테 돌려. 개꿀? 자, 윈드커터 사 렙 인정? 한 번만 더 나오면 돼요. 한 번만. 한 번만. 오케이. 소리질러! 윈드커터 나이트! 윈드커터 진화. 아, 밸런스 너무 떨어졌다. 와, 씨, 존나 좋아. 자, 이거 summon 찍읍시다. 파멸검보단 summon이지. 지옥의 잭오랜턴 나온다는데? Summon 몬스터 마법 사 렙 갑니다. 야, 이것도 만렙 찍겠는데? 아니, 근데 이거 nightmare 찍으니까 뭐, 씨, 몹이. 야, 가만히 있어도 되네, 가만히 있어도. 아, 이건 너무 쉽다. 솔직히 아까가 재밌었는데. 이게 뭐야. 여러분들, 근데 어때? 나 좀 괜찮게 하는 것 같아요? 운빨 망게임이라고? 요거 깨면은 이것까지 쓰라고 했거든, 보조님이. 증표 드랍률 상승까지. 이거 static field 갈게요. 오, 이거 근데, 야, 쿨 타임 미쳤는데, static field? 어, 나 이거 일 밀리미터 컨 할 줄 암. 야, static field, 야, 야, 이거 연사 속도 뭐야, 이거. 야, static 좋구나. 일단 static. 야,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여러분들은 뭐 갑니까? 난 삼 번 찍을 거야. 이건 좀 이득일 것 같은데 삼 번? 지금은? 어. 아니 이거 딜도 좋고 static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요거 뚫고 지나갈 때 이거는 윈드커터 찍겠습니다. 아, 윈드커터 오래 빨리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죠? Cool time, cool time, cool time 찍겠습니다. 요거는 더블 라이트닝 가겠습니다. 더블 라이트닝. 자, 윈드커터 찍겠습니다. 가만히 서 있는 다 서 있는 메탈 한번 가보자. 너무 좋은데 지금 자체가 너무 좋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뭐야? 윈드커터. 가만히 서 있어도 그냥 목 죽겠는데 이거? 한 대 맞고. 맞다 이. 아니 너무 센데? 난 이거 Static Field. 어, Static Field 너무 괜찮은데? 자, Static Field. 예. 와, 몹 정리 속도. 자, Tempest, Static Field Tempest 변화합니다. 요거는 좀 늦은 감은 있는데 그래도 summon monster 올리자. 아니 이거 가만히 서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야야야 야야야 템페스트 야야야 가만 있어도 이기네. 템페스트 야야야. 야, 이거 뭐 안 해도 되는데? <laughs> 아씨, 손 댔어! 이게 뭐야? 얘만 좀 무빙으로. 너 아프지 임마 선장아. 형 템페스트야. 일반 몹은 지금 거칠 게 없어요. 그냥 죽어요 일반 몹 만나면. 나, 나 졸라 센 대마법사인데? 선장한테 한 대도 안 맞고 가만 서 있으면 돼 이제. 아, 중, 중보스 중보스. 어, 중보스도 만만한데? 벌써 와, 중보스 녹았어. <laughs> 잘한다 잘한다 우리 쌤아 잘한다. 이거는 뭐 이제 poison, lightning 이거 다 필요 없거든 지금? 그냥 더 가만히 있게 그냥 애초에 그냥 체력 올려버리자. 자, 이거 윈드커터 사 렙 찍어주고 그냥 체력 올려버려. 어차피 지금 사백오십 피 과연 니네가 내 피를 깔 수 있을까? 몹들아? 그러니까 제가 느끼는 게 여러분들 오림 흔적이 이렇게 스킬 세트을 잘 올리면 솔직히 난이도가 급하면서 솔직히 노잼이긴 한데 잘 깨긴 한다. 음, 잘 깨긴 해. 자, 그냥 삼백 피 올려버려. 가만히 있어. 바쁘신 우리 직장인분들을 위한 스킬 세트. 야, 근데 이거 솔직히 첫 판은 졸라 재밌었는데 이거 스킬 잘 맞, 잘 찍으니까 좀 재미없는데. 자, 본조님 다 깼습니다. 팔 단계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신감 얻었어요. 오늘 세 번 다 이겼고 삼 승 이 패째입니다 현재. 저도 경험 많이 쌓았으니까 내일 우리 여러분들께서 주시는 소중한 컨텐츠 오림의 흔적 팔 단계 어렵다고 하시는데 저도 한번 경험해보고 여러분들이랑 또 파해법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